컬러 체인저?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그냥 컵받침을 사용하세요.
아, 그래, 오케이.
구글한다, 구글한다. 이제 시작됐다. 저 얼른
야, 빨리 한
어,
먹어요.
사발 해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존나 맛있네.
맛있어? 평소에 안 먹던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치?
아.
약간 맛있는 파워에이드 같은.
아.
야, 저거 존나 먹음직스러워 보인다.
이거? 그래서 왔을 때 세 개 다 시켜 먹었어.
아, 그래?
어.
둘이서? 와, 씨, 가능해?
가능해요, 가능해요.
어.
아, 내년을 위한.
아, 예, 전 전혀 상관없어.
그럴 수 있어.
혹시 서비스인 거야?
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먹겠습니다.
첼리 어디 갔어? 첼리 어디 갔어?
체리 포인트 빼버렸네.
아, 체리가 떨어졌어. 잡숴볼까?
먹어보세요.
어쩌다 나는 수저가 두 개가지?
<laughs> 게장에.
게장에 포크를 두 개 갖고 있고. 아니, 여기. 내가 놨을 거야 아마 심지어.
아래?
<laughs>
나 당연히 대장이 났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
맛있다.
다들 비빌 수 있겠어?
야, 네가 여기 일본말로 더빙하고 그 고독한 미식가 컨셉으로 하면 어때?
싹 가능.
갑자기?
여보 보면 어? 막 이러면서. <laughs>
아래? 네.
어.
この味は。
나 핸드폰 좀 봐.
うわ、これがネオモンのジャンボンプレートかよ。店の中身は素晴らしいやけど、美味しくなけりゃそれは認めません。舐めたくなるトマトは人生初かもしれないな。ああ、まだこんなマナ持ってる人間が存在する信じられねえよ。うわ、もう我慢できねえ。調味されたトマトとサクサクしてるトーストは店長のセンス、マジ認める。ああ、マジうるせえ、何これ。マジで不快なやつやわ、もう。殺す？やっとクソ虫消えたな。落ち着こう。落ち着こう。ベイクドビンお嬢様とトーストくんが僕を呼んでるぜ。
皆さん、こんにちは。
マジで幸せになる旨味。
음. 아. 마이크가 껐다 킬 때마다 확 키더라고. 처음에. 그래서 애지간하면은 찍는 동안 안 끄는 게
아, 그치, 그치. 그건 해야지.
응. 아마 하나 음식 하나 더 나오고 디저트 하나 나올 테니까.
응, 응. 아, 저거 존나 막.